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아플리케 수업의 연장으로 cutwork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아, 기본 예제로 어, 그 피이디자인과 함께 깔린 예제를 불러서 연습을 해볼 건데요. 상단에 Import Pattern 누르시고 From Design Library 열어주시고요. 여기서 Outline Shape, 그 다음에 Foot을 눌러주시고 여기서 체리를 꺼내와 줍니다. Import. 크기를 좀 늘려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체리는 구백사십팔 스티치에 이 정도로 작은 디자인인데요. 자, 이것을 키우려고 이렇게 잡아 늘리면 어떻게 돼요? 이천팔백육십오로 늘어나죠. 그쵸? 지금 이 shape은 outline shape입니다. 그러니까 벡터 shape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아 늘려도 그 밀도를 유지하면서 스티치가 늘어납니다. 그런데 만약에 예제로 outline shape이 아니라 디자인 라이브러리에서 자, 요 체리를 한번 불러와 보겠습니다. 요 체리가 현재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사백오십 스티치인데요. 한번 늘려볼까요? 크기는 늘어나는데 스티치는 여전히 사백오십 스티치입니다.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 다 밑에 막 들여다 보이고 밀도가 굉장히 성겨졌죠. 그쵸? 결국은 디자인의 이게 바늘 관통점으로 된 스티치 디자인을 키워서 어, 한 땀과 한 땀의 길이가 길어진 겁니다. 컨트롤 Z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벡터 object가 살아있는 이런 자수 디자인이 아니라 이렇게 벡터 object를 잊어버리고 단지 machine이 읽는 형식으로 변한 이런 스티치 파일 같은 경우에 크기를 변동하고 싶을 때 피이디자인에서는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해주면 크기도 늘어나고 그 다음에 그대로 스티치를 조금 어느 정도 복원을 해주고 치수도 늘어났죠. 그래서 이렇게 키우시는데요. 너무 많이 키우시면 안 돼요. 적당히 음, 밀도를 주면서 키워주는 방법. 컨트롤을 누르고 잡아당긴다, 드래그한다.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 친구는 이제 지우겠습니다. 다시 체리를 가지고 우린 outline 포맷이라서 얼마든지 크기를 키우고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는 다 그룹이 되어 있어서 작업창에서 한 object object가 잡히지 않아서 오른클릭 ungroup을 해서 그룹을 풀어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이 object와 이 object를 cutwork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 object를 하나 잡아보고 상단에 홈 탭의 상단에, 자, 아무것도 안 잡히면 활성화되어 있지 않아요. Cutwork Wizard가. 자, object를 잡고 Cutwork Wizard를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또 이전에 아플리케를 했던 거와 같이 또 cutwork용 마법사가 뜨게 되는데요. 자, 어떤 설정이 있는지 한번 보시죠. 자, cut edge를 stabilize, 다져줍니다. Cutting line이 되고요. 그리고 어, 수용성 심지를 조금 더 다져주는 스티치, 뭐 이렇게 자기 나름대로 이름을 붙였어요. 저는 이 라인 중에 제가 필요한 것만 쓰면 돼요. 그 다음에 net fill, 그 안을 채우는 fill, covering satin, 바깥을, 밖을 덮어주는 satin, 꼭 cutwork에는 필요한 두 가지고요. 어떤 걸 만드느냐에 달려 있는데요. 우선 요 기본값이 어떻게 자수가 되는지 한번 오케이를 눌러서 자수를 놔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빨간 object가 처음에 이렇게 동그라미가 쳐져서 두 번째 라인이 쳐집니다. 그러면 저는 hoop에 수용성 심지를 밑에 깔고 fabric을 밑에 깔아줬습니다. 그리고 요 빨간 자수를 처음에 놔서 수용성 심지와 fabric을 한번 박아줬습니다. 그 후에 요 안쪽 스티치를 놔서 요 안쪽을 파줄 겁니다. 아플리케는 바깥쪽을 드러냈지 않습니까? 그런데 cutwork는 fabric을 잘라주는데 밑에 있는 수용성 심지까지 자르면 안 돼요. 그냥 fabric만 잘라주고 그 다음에 쭉 자수가 놓입니다. 그리고 net fill도 놓이고, 자, 이렇게 자수가 완료됩니다. 수용성 심지를 녹이면 여기에 net fill만 남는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쵸? 여기는 fabric이고. 자, 근데 조금 뭔가가 모자라. Net fill이 조금 흐물흐물해질 것 같아요. 꽤 여기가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이 점 오 센티미터나 되는데 컨트롤 Z에서 저는 돌아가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설계를 하겠습니다. 자, Cutwork Wizard를 다시 열어서, 그래서 어, 저는 수용성 심지를 밑에 깐다고 아까 얘기했으니까, 자, stabilize cut edge는 필요 없고 단지 요 라인 하나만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라인 하나, 커팅 라인 하나만 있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다 끄고, 예, 라인 하나만 살려놓겠습니다. 그리고 net fill이 좀 약했죠. Net fill을 조금 촘촘한 놈으로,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수용성 심지를 후핑하고 패브릭을 올리고 쭉 라인 하나 자수가 되면 이 안을 팝니다. 밑에는 수용성 심지만 남기고 패브릭만 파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수를 쭉 놔주면 자, 이렇게 컷, 어? 컷워크 안을 파내고 디자인이 완성이 됩니다. 자, 요게 나, 나한테 맞아요. 그러면 얘와 얘도 똑같이 그렇게 만들어줍니다. 그죠? 자, 그리고 아이고, 도킹 엣지 이렇게, 이렇게 빠져나오면 빠져나온 거 오른클릭하고 도킹을 다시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요 나머지 자수를 나중에 하면 되는데 요거는 먼저 자수돼야 되겠습니다. 밉습니다. 밖으로 나오니까 sewing order에서 퍼스트 되게 해서 밑으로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컷워크 자수를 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컷워크가 아, 이런 것이구나 라고 이해가 됐다면 이제 진짜 좀 응용 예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응용 예제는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요. 따로 올려드릴게요. 자, 밑그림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저희가 원하는 예쁜 디자인은 오토로 할 수 없는 디자인들이 많아요. 자, 오픈. 자, 예제를 자, 요 컷워크 예제를 밑그림으로 깔아보겠습니다. 자, 이제 예제를 키워가면서 그릴 건데요. 상단 쉐입에 자, 이 오픈 커브를 우선 찍어서 그리겠습니다. 하나, 안에 면이 있으면 조금 그리기 힘들어서 점을 찍어가면서 꼭지점은 두 번 찍어주고, 아, 조금 얘가 패닝 기능이 어딘가 있을 거예요. 단축키가 없을 수도 있어요. 한 번 더 찍고, 너무 빨리 더블 클릭을 하면 어, 어, 얘가 매짐을 해요. 매짐을 하면은 낭패죠. 그래서 더블 클릭을 빨리 하지 않도록 하셔야 되고, 자, 우선 이렇게 매짐하지 말, 말고 여기서 끝내세요. 그 다음에 선택을 하고 편집 모드에서 끝점을 잡고 어떻게 붙였죠? 여기다 붙일 건데요. 어떤 식으로 붙였죠? Alt를 누르고 이 점에 딱 갖다 붙이고, 자, 딱 붙이면 이렇게 안에 뭔가가 차죠. 자, 이렇게 해서 이 외곽선 오브젝트를 그려줬어요. 자, 편집 모드에서 요런 화살표가 있는데 이게 뭔 줄 아세요? 스티치의 방향이에요. 그쵸? 음, 다음에 이제 에, 면의 방향을 바꿀 때 이 편집 모드에서 바꾸시면 되겠네요. 그죠? 자, 우리는 여기서, 어, 편집 모드에서 나와서 이 오브젝트를 잡고 홈 탭에서 컷워크 Wizard를 합니다. 꽤 라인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모든 커버링 스티치까지 하고 패턴을 조금 이제 성긴 패턴으로 해도 되겠죠. 왜냐면 우리 노방이 있기 때문에 아, 그래도 좀 예쁜 패턴을 해야 되는데, 자, 한번 놓아볼까요? 어떤 패턴이 되나? 아이고, 요건 아니야. 컨트롤 Z. 그래서 그냥 사각 패턴으로 하겠습니다. 조금 널찍한 패턴으로 놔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자수가 되느냐? 제일 먼저 수용성 심지와 패브릭을 고정해주고 그 다음에 커팅 라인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바깥이 한번 되죠. 그래서 이 라인은 안쪽을 커팅한 후에 바로 노방을 올려서 이렇게 노방 커팅 라인으로 써, 써버리고 어, 하나가 스탑 코드가 있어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자수가 되는데 우리 잠깐만 이제 멈추고 이 오브젝트를 전체를 잡고 ungroup을 하나 해주고 정리 좀 해줘 봅시다. 선택을 해서 쫙 감춰주고요. 자, 이 오브젝트는 수용성 심지와 패브릭을 고정해주고 두 번째는 패브릭의 안쪽을 파내는 커팅 라인으로 쓰고 여기다가 커팅을 한 다음에 바로 노방을 올려서 이 라인을 또 커팅 라인으로 하나 더 쓰고요. 그 다음에 노, 노방을 겉을 다 잘라준 후에 요거 색깔을 약간 변해주겠어요. 자, 이렇게 해준 후에 멈춰야 되니까 그 다음 스티치로 한번 어떤, 어, 더 박아서 고정을 좀 해주고 없어도 되는 라인인 것 같아. 요 라인에 잘라도 되긴 하는데요. 그래도 그 다음에 세틴이 한번 놓이고, 그런데 이 세틴은 조금, 어, 성긴 세틴, 노방을 조금 잡아주고, 그 다음에 이 패브릭을 좀 잡아줄 성긴 세틴이 되고, 그 다음에 이 내필이 놓입니다. 우리 내필이 조금 색깔이 미워서 흰색으로 바꿀 거예요. 그래서 내필을 이렇게 놓입니다. 노방 위에 놓이는 거죠. 노방과 수용성 심지에. 자, 그 다음에 세틴 라인이 쭉 놓입니다. 자, 여기까지 완료됐죠? 그러면 전체를 선택해서 그룹을 해놓고 난 이걸 그대로 쓸 거야. 그냥 그대로 쓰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는 어떤 작업을 할까요? 그 다음에는 요 라인을 따라서, 음, 한 번 더 라인 오브젝트만 이렇게 조금 키우면 되겠어요. 어떤 걸로 할까요? 자, 다시 요거를 잡아서 offset line을 하는데, 아, 일 센티미터면 너무나 크군요. 한, 그래, 오 밀리미터로 하나 만들어 봅시다. 바깥쪽으로. 자, 요거를 만들어서, 자, 제일 밑에 만들어졌죠? 얘의 스티치 타입을 이렇게 candle wicking stitch, 촛농 떨어진 스티치로 바꿔줍니다. 자, 그리고 뭐 조금 예쁜 색깔로 바꿔주고, 그쵸? 그리고 사실 이 커버 스티치도 좀 뭐 조금 비슷한 색깔로 바꿔줄 필요성은 있어요. 자, 이렇게 예쁘네요. 그 다음에 여기에 원하는 레터링을 하시면 되는데, 우리 저번 시간에 레터링을 배웠죠? 본인의 이름을 쓰셔도 되고요. 그냥 레터링으로 하되, 음, 최대한 예쁜 요런 흘림체로 하는데, 샤로 때 저는 그냥 치겠습니다. 놓고 브라운 색깔로 좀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얘를 여기에 맞게 조금 키워줄 필요가 있겠죠? 키워주고 조금 낮으니까 위아래로 조금 해서 비슷한 느낌을 줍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똑같진 않아도 레터링을 쓰지 않으려면 그냥 다 일일이 따줘야 돼요. 그리고 요 C 폰트도 하나, 어디 괜찮은 폰트가 있을까요? 비슷한 폰트를 하나 찾아보면 되죠. 요 정도 되, 될까요? 대문자 C 하나 해서, 자, 색깔을 바꿔준 후에 어떤 색깔이었죠? 나중에 통일해줘야 되나? 그쵸? 그 다음에 얘를 키우는 거죠. 비슷한 느낌만 내면 되는데 얘는 좀 아닌 것 같긴 한데요. 어찌되었던 얘는 그리고 너무 넓어져서 필로 해야 되겠고, 어, 뒤로 좀 가셔야겠어요. 문자 뒤로. 자, 이렇게 먼저 자수가 되셔야 되겠어요. 자, 이미지를 한번 대략 지워보겠습니다. 이미지 delete로. 자, 그러면 이런 자수 디자인이 완성이 됩니다. 너무 큰 것 같으면 선택 잡아서 조금 줄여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최대한 비슷한 느낌이 나게 만드셔도 되고요. 정말 똑같이 만드시겠다고 하면, 어, 다 일일이 잡아서 이 내부나 외부를 수작업으로 그리셔야 돼요. 저장을 하면 되는데 우선 마음에 안 드는 게, 자, 요 스티치가 candle wicking stitch의 sewing attribute에서 요 사이즈가 조금 밀도도 조금 좀 성기게 해야 되고 사이즈를 좀 줄여야 되겠어요. 그쵸? 알맹이 사이즈가 좀 너무 큰 것 같아서 자, 조금 작게 줄이고, 음, 자, 그리고 요 세틴도 조금 줄이고, 네, 그래서 조금 전체적인 밸런스를 맞춘 후에 저장을 해서 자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